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타코칭 TV 코치 김재원.
김정학입니다.
시험을 좀 잘 보려면 시간 관리가 좀 잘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이들이 생각보다 시간 관리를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좀 시험 계획을 잘 세우고 그걸 잘 실천할 수 있을지 방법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험 계획 핵심은 실전에 강한 거죠.
네.
연습 때 열심히 잘했는데 실전에 약하면 안 되겠죠.
네네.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3학년 때였는데 줄넘기 대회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운동장에 선수들이 쫙 서 있는데 선생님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음,
자, 한번 해보자. 준비 시작!
음.
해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요, 초등학교 3학년 때 500개, 600개 넘어서 한 650개까지 했는데요. 하다가 다리에 걸리면 다 제자리에 앉는 겁니다. 근데요, 한 300개, 400개 넘어갈 때부터 저 혼자 하고 있더라고요. 한 650개쯤 됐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이제 그만해, 그만. 그리고 한마디를 더 했는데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그만해. 어, 어, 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연습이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너무해.
그리고 앉아 있었던 다른 친구들 전체 일어서 하더니 이제 진짜로 한다.
네.
준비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요, 70개 만에 걸려가지고요, 쪼그려 앉아가지고 엄청 울진 않았고요.
엉엉 울었겠다. 네.
엄청 억울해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나요.
진짜 억울했을 것 같아.
그 경험을 통해서 배운 게 있다면 연습 때 힘 빼지 말고 실전에 강해야 된다. 핵심은 실전에 잘해야 되겠죠.
음,
시험도요, 실전에 잘해야 됩니다. 연습 때 잘했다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다고 했는데 실전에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면 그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래서 실전에 강한 시험 계획을 짜는 두 가지 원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감 효과라는 겁니다.
마감 효과. 네.
감 잡히세요?
그, 원래 원고를 쓸 때도 계속 미루다가 전날 <laughs> 그 원고 제출해야 되는 날에 막 쓰잖아요.
네.
약간 그런 거 같은데.
맞아요. 마감 효과는 정해진 마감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집중도, 몰입도가 높아져서 성과가 올라간다라는 의미죠.
네. 엄청 올라가요. 네.
자, 그와 비슷한 공부법이 있는데요. 벼락치기 공부법이라는 게 있어요. 좋은 방법일까요? 아니면 안 좋은 방법일까요?
별로 좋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정말 그럴까요? 그러면 인지과학에서는 벼락치기 공부법을 좋은 공부법이라고 할까요? 나쁜 공부법이라고 할까요? 그 기준은 단위 시간당 공부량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그건 많겠죠.
많겠죠.
네.
맞아요. 벼락치기 공부 방법은요, 좋은 공부 방법이래요.
아, 진짜요?
그게 마감 효과를 이용한 아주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다 까먹잖아요. 그 시험 보고 나오면.
근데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공부의 양이 작거나 난이도가 낮거나 또 그런 과목은 해결이 되는데, 난이도가 높거나 공부량이 많은, 특히 주요 과목이라고 하는 과목은 벼락치기, 보통은 벼락치기라고 이야기할 때 시험 일주일 전을 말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시험 4주 남았을 때 이렇게 얘기하죠. 아직도 4주나 남았네? 3주? 아직도 3주나 남았어. 2주? 이제 조금 해야 되겠네 하고 일주일 동안 워밍업 하다가 일주일 전에 돼서야 공부하는 겁니다. 어떤 아이들은 하루 이틀 전에 막 밤새서 공부한다고 하는데요. 그걸 벼락치기 공부라고 하죠. 물론 단위 시간당 집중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단위 시간당 공부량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어려운 과목, 난이도가 높거나 공부량이 많은 과목은 해결할 수 없다. 그러면 마감 효과를 이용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시험 3주 전 혹은 4주 전, 보통은 한 3주 전에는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3주 전에 공부를 시작할 때 시험 1주 전이다라는 마음이 들어야 성공하겠죠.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게 첫 번째. 그러니까 시험 3주 전에도 아, 시험 1주 전이야 라는 마음으로 공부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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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시험 2주 전에도 1주 전이다 혹은 내일 공부 시험 본다 라는 마음으로 공부하는 거죠. 두 번째 원리가 뭐냐면은 구체적인 계획을 짜보는 거예요.
네. 구체적인 계획 짜기.
그래서 3주 전에 해야 될 양을 정해놓고 지금 이 3주 전에 공부양을 못 끝내면 시험 망하는 거야 라는 마음이 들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2주 전에도 마찬가지겠죠? 2주 전까지 해야 될 양을 정해놓고 이거 지금 안 해놓으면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1주 전은 당연히 긴장감이 올라가죠. 근데 그 1주 전의 마음을 땡겨서 3주 전으로 가게 하는 겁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이론적인 설명만 드려서 어렵기는 하겠지만요.
음,
이론적으로는 그런 마음, 그 두 가지 이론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그 실전에 강한 시험 계획을 세울 수 있다.
음. 엄마는 당연히 이렇게 하라고 하겠지만, 아이는 뭐 어쩌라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약간 구체적인 계획을 짤 수 있는 무슨 도구랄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당연히 있죠. 근데 오늘 다 말씀드리면, 네.
어떤 아, 안 되는구나. 비밀, 아, 다음 시간?
<laughs> 네, 기대되시죠?
아직, 네.
다음에 실전에 강한 시험계획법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 주제는 실전에 강한 시험 계획 방법은 이었어요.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마 들으셔야 감을 잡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